이서진, 에릭, 윤균상 그리고 이재훈까지 의좋은 사형제가 완성됐다. 그래서 삼시세끼를 자꾸 보게 된다. 지난 25일 방송된 TVN 삼시세끼 바다목장 편 4회에서는 두 번째 게스트로 득량도를 찾은 이재훈의 적응기가 그려졌다. 이재훈은 미처 적응할 틈도 없이 직접 가져온 땅콩을 까는 임무를 받았다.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으며 적극적으로 나섰다. 이재훈에게 삼형제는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목장 일까지 모두 마친 이재훈과 삼형제는 득량도 앞바다로 나갔다. 물놀이를 즐기며 동심으로 돌아가 아이들처럼 좋아하는 모습이었다. 이재훈과 삼형제는 하루 일과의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 준비에 돌입했다. 삼겹살과 개불을 어설프게 구우며 웃음을 자아냈다. 에릭이 불고기 양념을 버무리고 이서진, 윤균상, 이재훈이 모여 앉아 함께 콩나물을 다듬으며 오손도손 속마음을 얘기했다. 이 장면은 최고 시청률 1분을 기록하기도 했다. 이날 방송은 유료 플랫폼 가구 기준 평균 시청률 8.7%, 순간 최고 시청률 11.7%로 케이블과 종편을 통틀어 동시간대 1위를 기록했다. 김예나 기자 yeah@tvreport.co.kr 사진 TVN 삼시세끼 화면 캡처 copyright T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